Fosi Audio 엠씨 삼삼일은 외관과 성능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견고한 디자인에 비해 가격 대비 뛰어난 음질을 제공하며 다양한 입력 옵션 덕분에 여러 소스와의 호환성도 우수합니다. 특히 리모컨을 통해 편리하게 조정할 수 있어 사용자가 청취 환경을 손쉽게 맞춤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진공관 앰프의 따뜻한 사운드는 복고풍 느낌과 현대적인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전반적으로 소리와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AIYIMA T9 프로 하이파이 블루투스 튜브 앰프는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첫 사용 후 약 삼십 분 정도 지나면서 부드러운 음감을 경험할 수 있었고, 피씨 스피커보다 확실히 안정적인 음질을 제공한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아왁선자를 통해 액티브 스피커와 연결했을 때 출력이 다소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였습니다. 특히 다양한 입력 모드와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 덕분에 여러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나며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이 앰프는 고음질 오디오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Douk Audio 유십 하이파이 밸브 튜브 프리앰프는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뛰어난 음질과 따뜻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다양한 오디오 소스와 호환성이 좋다는 점이 특히 칭찬받고 있습니다. 배경 소음은 약간 있지만 전반적인 음질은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사용자가 편리하게 튜브와 오피앰프를 교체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언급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다양한 헤드폰을 쉽게 구동할 수 있어 오디오 애호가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